설날은 역시 성룡. 홈영의모든것. 오늘은 설 연휴 때 킬링타임으로 제격인 성룡 영화 3편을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영화는 1986년 그 시절 컴퓨터 그래픽 없는 맨몸 스턴트 액션을 선보인 성룡의 액션 영화 용형호제입니다. 스티븐 스필버그의 인디아나 존스가 세상을 휘어잡고 있을 무렵 성룡은 여기에 자극을 받았는지 자신이 직접 출연하는 어드벤처 액션물을 만듭니다. 인디아나 존스는 채찍을 휘두르며 위기를 헤쳐나가는 반면 성룡은 지형지물을 요리조리 피해 다니며 죽기 살기로 도망치는 전매 특허 액션을 선보입니다. 영화는 성룡이 직접 감독과 주연을 맡아 제작되었고 성룡은 유쾌하면서도 돈을 쫓지만 밉지 않은 캐릭터로 화려한 액션을 선보입니다. 참고로 영화 초반부 머리를 35바늘이나 꿰맬 정도로 심각한 머리 부상을 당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룡은 용형 호재에서 화려한 자동차 추격전과 결투씬, 그리고 마지막 공중낙하씬 등의 맨몸 액션을 선보이며 많은 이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죠. 자, 그러면 맨몸 액션의 끝판왕 용형호제의 줄거리를 알아보겠습니다. 용형호제는 성룡이 신의 갑옷이라 불리는 5가지 보물 중 한 가지 보물인 성검을 훔치면서 시작됩니다. 전직 가수였던 성룡은 고대 유물들을 훔치고 경매에 넘기는 등의 활동을 하는 도굴꾼입니다. 이런 성룡을 눈여겨보던 집단이 있었는데요. 바로 사이비 종교 집단 만물교입니다. 이들은 성룡을 이용해 만물교의 천적급 보물인 상제무장을 얻고자 합니다. 성룡을 자신들이 뜻하는 대로 활동시키기 위해 이들은 함께 그룹 활동을 했던 멤버 로라를 납치합니다. 그리고 성룡에게 상제무장 5종 세트를 모아오라고 요구합니다. 이에 성룡은 자신의 옛 동료이자 짝사랑했던 로라를 구하러 모험을 떠나는데, 영화는 결국 당연하게도 로라를 구하고 악당들을 일망타진하며 시원한 액션을 선보이고 막을 내립니다. 성룡이 마지막에 절벽에서 뛰어내리는 장면은 지금 봐도 야, 비록 진지한 면은 없어 큰 여운을 남기는 영화는 아니지만 가볍고도 유쾌하게 볼 수 있는 킬링타임 작품으로 제격인 용형호제, 지금 케이블TV VOD로 만나보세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영화는 성룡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작품 폴리스 스토리입니다. 이 영화 역시 CG 없이 촬영된 영화로 지금은 아찔한 액션 장면이 많기로 유명합니다. 대표적으로 버스 추격신과 백화점 내 액션씬이 있죠. 특히 버스 추격신 중 버스가 멈추면서 3명이 버스 유리창 밖으로 떨어지는 장면이 압권인데요. 이 장면은 원래 3명이 승용차 위로 떨어졌어야 했지만 아스팔트 맨바닥으로 떨어지는 바람에 배우 1명이 아스팔트 바닥에 그대로 머리를 부딪혔고 사고 후 몇 시간 동안 혼수 상태에 빠졌다고 합니다. 폴리스 스토리는 해외에서도 1순위로 뽑힐 정도로 명작 액션 영화로 인정을 받았는데요. 영화 속 백화점 씬에서 성룡이 봉을 타고 전구를 깨며 내려오는 장면은 성룡의 액션씬 중에서도 역대급 명장면으로 꼽힙니다. 또한 초반에 판잣집 동네를 자동차들이 막무가내로 뚫고 언덕을 내려가는 씬은 지금 보면 우와 라는 말밖에 나오지 않는데요. 이게 CG 없는 실제 묘사 장면이라니 놀라울 따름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화려한 맨몸 액션으로 중무장한 성룡의 폴리스 스토리는 어떤 내용일까요? 홍콩 경찰청에서는 마약왕인 주도를 체포하기 위해 작전명 숫돼지 사냥을 감행합니다. 인원이 대거 출동하여 마약 거래 현장 주변에 매복하고 있던 중 수상한 낌새를 눈치챈 주도의 부하와 그의 비서 셀리나가 경찰이 나타난 것을 알리면서 총격전이 벌어집니다. 이때 동료들과 함께 총격전을 벌이던 성룡 진가구가 필사적으로 추격한 끝에 주도를 체포하게 되고, 이 일로 경찰청에서는 진가구의 공로를 치하해 그를 모범 경찰에 임명하고 경찰 이미지를 위한 홍보 광고에 출연시킵니다. 그리고 주도를 감옥에 보낼 중요한 증인인 그의 비서 셀리나를 격리, 보호하는 임무를 맡깁니다. 일련의 사건으로 셀리나는 경찰의 비협조적인 태도로 일관하고 주도는 공개 재판에서 승소하며 풀려나게 됩니다. 풀려난 주도는 진가구의 총으로 경찰을 죽인 뒤 그를 지명수배 당하게 만들고, 지명수배를 당한 진가구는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기 위해 주도를 찾아갑니다. 과연 진가구는 자신의 억울함을 덜어내고 원래의 위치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화려한 액션씬과 소위 성룡식 유머가 돋보이는 성룡 영화 폴리스 스토리를 지금 케이블 TV VOD로 만나보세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성룡 영화는 러시아워입니다. 영화 러시아워는 이번 달에 개봉하는 시리즈 영화 나쁜 녀석들과 비슷한 형사 버디 코미디물인데요. 스토리가 치밀하진 않으나 단순한 줄거리 전개와 성룡 특유의 아크로바틱한 액션 연기, 그리고 성룡과 파트너로 나오는 크리스 터커 특유의 쫑알대는 입털기가 아주 인상적인 영화였죠. 특히 러시아워는 동양인과 미국 흑인의 낯선 조합이 만들어내는 케미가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며 흥행에 성공하였고 3편까지 시리즈로 만들어졌습니다. 또한 러시아워 1편은 3,300만 달러의 저예산으로 만들어져 북미 1억 4천만 달러, 해외 1억 달러를 벌어들이며 큰 흥행에 성공한 영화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성룡의 첫 헐리우드 진출작 러시아워의 스토리를 알아보겠습니다. LA 한복판에서 홍콩 주지사의 딸이 납치됩니다. 이에 수사에 나선 FBI는 납치 사건을 조속히 해결하기 위해 대대적인 수사에 나서지만 납치범에 관한 어떠한 단서도 발견하지 못하는데요. 딸이 납치되어 걱정인 주지사 안은 FBI에게 그의 오랜 친구이자 홍콩 경찰청 최고의 형사 리를 사건에 투입하라고 강력히 제안합니다. 마지못해 FBI는 안의 제안을 수락하지만 홍콩 출신의 강력반 형사 리가 사건 해결에 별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라 판단하고 LA 경찰청의 사고뭉치 형사 카터를 파트너로 배정하여 수사에서 제외시키려 합니다. 리와 카터는 사건 해결은커녕 서로 판이한 성격 탓에 첫 만남부터 사사건건 충돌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안과 FBI는 납치범으로 추측되는 한 단체로부터 전화를 받게 되는데요. 전화 추적 장치로 납치범의 위치를 파악한 FBI는 대대적인 테러 진압반을 출동시키지만 납치범들은 이미 사라지고 출동대원들은 모두 사건 현장에서 폭발 사고에 휘말립니다.
같은 시간 리는 먼 발치에서 폭파 현장을 황급히 벗어나는 낯선 남자를 발견. 직감적으로 그가 이번 사건과 연계되었다고 판단하고 추적하지만 끝내 놓칩니다. 이에 더 이상 FBI를 믿을 수 없다고 판단한 리와 카터 둘은 직접 납치범들을 찾아 나서는데요. 과연 리와 카터는 납치범들을 제압하고 주지사의 딸을 구할 수 있을까요? 성룡의 성공적인 헐리우드 진출작으로 평가받는 액션 코미디 영화 러시아워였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역시 설날엔 성룡이지 특집 영화 3편은 케이블TV VOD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재미있게 보신 분들이라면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